자, 다음으로 br 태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br 태그는 줄바꿈할 때 사용하는 태그입니다. 자, 여러분들 만약에 씨에스에스와 같이 사용하는 경우에는 p 태그 안에서 줄바꿈할 때만 사용하는 걸 권장드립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줄입니다. 두 번째 줄입니다. 이렇게 작성을 했습니다. 첫 번째 줄입니다 라는 텍스트가 나오고 줄바꿈한 뒤에 두 번째 줄입니다를 표시하고 싶은 거예요. 자, 그런데 화면을 보면 이런 식으로 붙어서 나오는 걸 볼 수 있죠. 줄바꿈이 안 됐어요. 이럴 때 줄바꿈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태그가 br 태그고요. 여기다가 br 이렇게 적어줍니다. 지금 br 태그는 여는 태그와 닫는 태그가 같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나만 있죠. 단일 태그라서 그렇습니다. 자, 화면 보면요. 줄바꿈 되는 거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br 태그는 여러분들이 줄바꿈하고 싶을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. 끝.